지금 청량사에서, 청량사에서 올라온 거 맞죠? 남산 제일봉이에요, 여기가?
가는 길.
아, 남산 제일봉 가는 길이고, 네, 가야산 풍경이 너무 멋집니다. 저기 기암괴석 바위들 풍경, 오늘이 바위가 너무 멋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산 제일봉 가야산입니다. 저 아래 해인사가 보이고요. 지금 청량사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엄청 가파른 길을 올라왔습니다. 지금 어, 계절이 십일월 십삼일 어, 늦가을입니다. 바람이 아주 세게 불고 있고요. 공기도 좋고 상쾌하고 기분도 좋습니다.
세로토닌도 많이 나왔어요.
네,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남산 제일봉, 자, 매화산입니다. 자, 저기 보이는 것이 매화산이죠.
매화산 남산 제일봉.
매화산 남산 제일봉입니다. 자, 남산 제일봉에 올라왔습니다. 자, 왼쪽으로는 매화산이고 오른쪽으로는 가야산입니다. 저기 해인사 풍경도 보입니다. 자, 위로, 자, 보자. 너무 좋습니다. 아, 하늘이 푸르고 구름도 아, 너무 맑고 청명합니다. 자, 오늘 가을의 막바지 등산객이 많습니다. 남산 제일봉입니다. 아, 바위가 너무 멋있습니다. 바위가 어떻게 이렇게 저 멋있죠?
이게 우리 저기서 보면 맞지? 근데 또 여기서 보고 또 이거 다르네. 뭐야? 실래요?
어, 매화꽃처럼 생긴 저 바위가 있어서 매화산이라고 합니다. 와, 멋집니다 지금. 와, 저기 위에서 바위에 올라와 사진 찍고. 매화산은 바위들이 너무 멋있습니다. 지금 단풍이 들어서 산도 멋있고.
와, 꽃잎처럼. 자, 남산제일봉 바로 밑입니다. 옆에 매부리 코바위네.
그가 이래 숨었나요,
자, 지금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방향으로 하산 중입니다. 이, 이 남산제일봉 바위가 너무 멋집니다. 자, 매부리 코바위입니다. 어떤 데가 청량사요 시작해서 쭉 어, 올라가 남산 제일봉 가서 돼지고.
여기서 시작해서 청량사에서 쭉 올라가서 남산제일봉 갔다가 돼지골로 해서 이렇게 내려온 거야.
총 한 몇 시간 코스예요 그러면 오늘?
오늘만 세 시간 정도 될걸.
세 시간 코스네. 어, 오늘 이게 밑에가 좀 가팔랐지, 그제?